제발 좀 접어.
안녕하세요, 스티븐 잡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몰라도 되고 알아도 별 도움 안 되는 잡팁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스마트워치 시즌2입니다.
시즌2가 있어?
<laughs> 왜 이렇게 놀랬어?
다시 시작하는 거야?
아, 다시 <laughs> 시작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저번 영상에서 GT2 프로로 마지막으로 시즌1이 끝났다고 했잖아.
응. 어.
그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라운드, 그러니까 동그란 디자인의 스마트워치는 이제 끝난 거고, 네모난 디자인의 스마트워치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응. 음. 그게 시즌2야? 음.
그래서 네모난 것들 중에 저렴한 거부터 가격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어떤 좋은 제품들이 있는지 찾는 그런 시간인 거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극가성비 lemfo에서 나온 W26이라는 이 제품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이 시즌2에서 새로운 시스템, 초보 스마트워치 유저 자기가 이거를, 그렇지, 체험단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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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내가 써보는 거야? 어.
체험단이 이 제품을 써보고 어땠는지 그 자기 의견도 내가 많이 실어줄 테니까 한번 잘 써보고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오, 좋아. 네.
그래서 시즌2에서는 <laughs> 이제 네모난 타입의 스마트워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초보 체험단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난 다음에 자기가 사용했을 때 어땠는지 그 의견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내가 봤을 때는 이 사각 디자인의 또 극가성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 구성이 지금 일단 23,000원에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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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예뻐.
괜찮지?
응. 예쁘다.
그리고 지금 언박싱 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한번 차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렇게 손 내밀어. 그래서 시계, 충전 케이블, 설명서, 늘상 그렇듯 이게 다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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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4일 동안 이제 쭉 써보면서 이제 시계를 좀 분석을 해봤잖아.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디자인부터 얘기를 할게.
음.
디자인은 보니까 아주 대놓고 애플워치를 <laughs> 따라했어.
음. 그거 어쩐지.
저희가 디자인에 대해서 그럼 설명해봐. 저희가 써봤으니까. 자, 가봅시다. 자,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써봤으니까 이 디자인 어때?
음. 디자인은 완전히 애플워치를 따라했어.
그 내가 방금 전에 한 말인데 그대로 따라하네.
아니야. <laughs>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아, 쓰면서 그런 느낌이 왔어?
어.
<laughs> 그래, 알았어.
<laughs> 애플워치를 쓰는 듯한 느낌.
아, 진짜? 아, 그런 느낌이 들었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그, 이 네모 디자인. 이거 나 시계도 네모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거는 괜찮았어.
아, 괜찮았어.
그리고 스트랩이 그냥 이게 뭐지? 실리콘, 이게 실리콘으로 돼 있지. 그래가지고 그냥 편하게 차고 빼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치.
응.
그래서 이게 그 애플워치랑 또 동일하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줄 교체 방식도 그냥 애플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알리에서 파는 20mm짜리 줄을 사서 사용해도 호환이 잘 되고, 이거 받은 걸로 교체를 해봤는데 문제없이 잘 되더라고.
응, 응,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인데, 저가형 모델은 이 디스플레이의 베젤 두께가 좀 두께감이 있거든?
응, 응,
근데 이거는 그 제품 설명란에 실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베젤 두께가 되게 얇은 거야.
응,
그래서 이 금액대에 이 정도 베젤 두께라고? 전에도 영상을 내가 쭉 올리면서 가성비 편에서는 항상 얘기를 했잖아. 베젤 두께가 아쉽다.
응,
베젤 두께감이 있어서 좀 답답한 느낌이 있다.
응, 응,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확실히 그게 이 가성비 제품에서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보면은 2만원대 금액 치고는 베젤 두께감이 별로 없어서 상당히 좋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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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리고 해상도 같은 경우에도 320에 385라서 해상도 되게 잘 나온 편이라고 생각을 해.
음, 음, 그러네.
그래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제품치고는 상당히 잘 나온 그런 디스플레이라고 나는 생각은 해.
음, 음,
블루투스 통화.
음,
솔직히 2만원대 이 정도 디스플레이에 블루투스 통화가 된다는 거는 나는 솔직히 가성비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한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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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이 제품 한번 리뷰를 해보자. 근데 통화해봤을 때 어땠어?
음,
통화를 해보긴 해봤어?
했지.
언제?
자기랑.
그때 처음 사가지고 테스트할 때?
어, 안 해봤어.
아니, 그러니까 그때 말고 그 뒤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내가 들었을 때에는 충분히 쓸만하다고 느꼈어.
응, 음,
음질이 엄청 좋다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딱 통화하기에 적당한 정도로 소리가 잘 들렸어.
음.
자기는 어땠어?
근데 소리가 이렇게 선명하게 딱 잘 들리지는 않았어. 약, 음, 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알아듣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그게 되게 명료한 느낌은 안 들리니까 되게 좀 집중하게 되면서 통화하게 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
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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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응, 응,
당연히 뭐 유심칩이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
응, 응,
블루투스 통화만 핸드폰으로 연결돼서 통화만 가능하고, 수발신 잘 되고, 여기에 번호 다이얼 눌러가지고 전화 거는 것도 뭐 가능하고, 연락처도 있습니까?
응, 응, 응.
어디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거 모니터링.
응, 모니터링.
요거는 쓴 사람이 제일 정확하게 잘 알지. 요 부분은 되게 잘 알려주실 수 있겠죠?
응, 있어요.
아, 있어요? 아, <laughs> 기대가 안 되네. 기대가 안 돼.
일단 큰 소리 치고 보는 거예요.
그래.
모니터링. 나는 관심 있었던 거는 수면 모니터링 기능이었거든. 되기는 돼.
아, 되긴 돼.
되긴 되는데, 약간 오류가 있는 게 내가 잠깐 여기다 이렇게 두고 한 10시경에 두고 <laughs> 딴 걸 하고 왔어.
그치?
근데 그걸 내가 잠잤다고 인식을 하더라고. 그리고 나서 실제로 12시부터 자고 일어난 시간은 이제 일어난 시간까지는 얘가 알아. 어, 알아차렸어.
일어난 거 알아차렸어?
어, <laughs> 얘 알아차리더라고.
<laughs> 신기하네.
어, 그지? 그러니까 약간의 오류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일어난 시간까지는 맞춰줬으니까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깊은 수면이 어느 정도고 얕은 수면이 어느 정도라는 거는 이렇게 시간을 표기를 해줬어. 음, 음, 음.
표현해줬어? 그러면은 잘 때랑 일어났을 때랑 정확하게 맞은 날이 있었어?
아니, 계속 나 잤다고 하던데 얘가?
그래서 되긴 되는데 뭔가 부정확한 데이터를 준다는 거는 되게 아쉽지.
음. 아, 좀 아쉬워.
왜냐면 신뢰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잘 안 보게 되니까 수면 모니터링도 생각보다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네.
그치. 그렇지. 그리고 이제 또 수면 모니터링 이외에 체크해주는 부분은 체온, 그다음에 혈압, 그다음에 심장 박동수, 그다음에 이 산소,
혈중 산소 측정.
혈중 산소 측정. 이렇게 해서 네 가지는 잘 돼. 왜냐면 내가 체온을 매일매일 재봤어. 그 재고 또 우리 이거 있는 기체온계 해서 해봤는데 0, 0.1도? 그 거의 정확해. 거의 맞아.
아, 그래?
어.
그러면 난 궁금한 게 아닌 상황에서 쟀을 때 기체온계랑 이 체온계는 인지를 해?
응. 뭐 어떤 아닌 사람?
그러니까 온도가 엄청 낮은 걸 측정했을 때 얘가 온도를 측정하냐 안 하냐지.
무슨 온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컵에다 올려놓고 측정을 했어. 그럼 온도가 낮게 나올 거 아니야. 그걸 인지하냐 안 하냐. 그게 난 궁금하다.
아, 안 해봤는데?
안 해봤어?
응.
<laughs> 그게 중요한 거야.
아, 이렇게? 이 상의 체온?
귀
얘는 측정이 안 되겠지, 상위. 얘는 상위 측정했어. 36.2도.
이렇게 낮으면 로우라고 떠야 되거든.
음,
얘는 측정을 하고 있는 거잖아. 얘는.
음,
그러니까 낮으니까 로우라고 딱 떠버리는데 얘는 지금 36.2도를 찍어버렸잖아.
음, 음,
그러니까 얘는 계속 36. 그 언저리를 계속 찍는 거야, 그냥.
음. 그건 뭐야? 이거 정확하지 않네?
이건 안 정확한 거야.
실망스럽다.
그래서 혈압 같은 것도 측정해보면 혈압이 측정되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지.
음,
부정확한 상황에서 데이터가 나온다는 거는 얘는 계속 그 패턴만 계속 보여준다는 거니까.
음, 음. 아, 이건 심장박동수인데. 어머, 이것도 측정했어.
지금 내 거 보면은 이 그래프가 중간에 내가 아까 와서 애기 목욕시키고 이런 것 때문에 시계를 풀었잖아.
음, 음,
중간에 그래프가 비어있지.
음.
내가 시계를 풀었다는 거거든.
어머, 어머, 어머. 얘 뭐야?
<laughs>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테스트라도 해보면 얘가 좀 어느 정도 데이터를 잘 반영해서 찍어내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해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거든.
아, 음, 음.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니터링 기능은 거의 제 기능을 못 하는 거지.
그러네. 다시 얘기할게.
<laughs> 아니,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뭐 다시 얘기해, 이 사람아.
모니터링, <laughs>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제 기능을 잘 못하더라고.
아, 진짜? 사기꾼이야?
난 내가 알아차린 것처럼 얘기하고 싶어.
<laughs> 자, 그 다음 얘기해주세요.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은요.
운동 기능들이 또 있잖아.
네, 여기 운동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 걸음수라든지 뭐 이동 거리, 그리고 또 그거에 따른 또 칼로리가 어느 정도 소모됐는지 뭐 요 정도는 표시가 잘 됩니까?
음, 음, 음. 네, 이렇게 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걷기.
<laughs> 제 설명을 들으세요.
그럼 아니 여기 나온다고.
<laughs>
스텝, 칼로리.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 운동 모드고, 운동 모드를 켜서 내가 뭘 선택을 해서 그 운동을 측정을 하겠다, 운동을 하니까 측정을 하겠다, 그런 거고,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시계가 상시 내 운동 활동성을 모니터링 해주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인 거죠.
음. 아, 아니요?
아, 그런 건 아예 없습니까?
네, 이거는 켜야죠.
아, 켜야 돼?
네.
기본적으로 이 발자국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나오잖아.
아, 이건 걸음수지.
<laughs> 내가 물어봤잖아. 걸음수랑 그거에 따른 이동거리, 또 그거에 대한 칼로리 소모리, 아, 칼로리 소모리다.
<laughs> 소원이 괜찮다.
소모된 칼로리.
그게 나오느냐 이걸 물어봤는데 지금 갑자기 운동 모드 킨 다음에 뭐를 하면 된다. 어떻게 한다는 거야 지금?
아, 나와요, 나와요.
나오지?
네.
예, 기본적인 기능은 되는 거고 이 정도면 운동 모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운동 모드는요, 걷기, 뛰기, 클라이밍, 자전거, 농구, 배드민턴, 탁구, 축구 이렇게 있습니다.
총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 8개요.
여덟 개 운동이.
그 다음에 워치페이스를 좀 많이 봤나?
몇 개 없어. 7개밖에 없어.
워치페이스 좀 해봤나봐. 바로 나오네. 근데 사실 이게 제일 낫지. 나머지 되게 좀 조잡스럽다고 해야 될까? 별로 마음에 드는 건 없었어.
없었어.
그러니까 7개에서도 그마저도 몇 개 안 되는 것 같아서 워치페이스는 되게 아쉬워.
맞아. 아쉬워.
알림. 알림 올 때가 글자가 깨지냐 안 깨지냐 그게 중요한 건데 드디어 하나 걸렸어. 한글이 깨졌어. 그래서 표기가 안 되거나 빈 공백으로 아예 나와버리고 숫자만 나오지.
숫자만 나와. <laughs>
특수 문자랑 숫자만 나오고 한글은 아예 안 나오더라고.
맞아.
그래서 이거 쓰는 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원격 음악 재생도 잘 되고요. 편의 기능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달력도 있고, 계산기도 있고, 알람도 물론 있고, 스톱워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스마트 알림이라고 해서 이제 오래 앉아 있으면은 알림 오게끔 설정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자, 그래서 이 제품을 한 5일 정도 사용해봤잖아. 어떻습니까?
최종 평가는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왜 실망스럽습니까?
좀 블루투스도 자꾸 끊어졌다가 붙고 그래서 자꾸 설정을 해야 되더라고. 그 부분이 좀 불편했고, 그리고 난 수면 모니터링 되게 기대했는데 <laughs> 자꾸 나 안 잤는데 잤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좀 실망스러웠고.
자기 정신이 자고 있었던 건 아닐까?
아니야. <laughs> 아, 난 진짜 안 잤는데 얘가 잤다 그랬어. <laughs> 그리고 좀 알림이 한글 지원이 됐으면 했는데 그게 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숫자만 나와.
글자가 깨져서 들어오는 거.
숫자만 나와. <laughs> 내가 추측해야 돼.
그치?
그거랑 그리고 근데 이제 블루투스 통화되는 거는 되게 의외였어. 이 가격대에 그게 가능했다는 거.
그건 막 제가 좀 전에 한 말이잖아.
그거 내 거 쓰면 안 돼, 지금? <laughs> 내가 한 것처럼.
아니 <laughs> 다시 찍으면 자기가 할 할당량만 해야지.
어.
내가 아까 얘기한 것까지 다 뺏어가지고 다 얘기하면 그냥 저게 끝이네.
<laughs> 내가 주워왔는데?
그러니까 아까 3개 얘기했으면 내가 3개 하고 6개잖아.
어, 어.
그래서 다시 찍으면 자기가 아까 3개 했잖아. 그럼 3개만 해야지. 내 거 3개를 다 가져가면 어떡해. 그럼 자기 6개 다 하고 나 이제 할 말이 없잖아 갑자기 이제.
알겠어. 그럼 그거 자기가 가져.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알림이 되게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하거든.
응, 응,
그래서 그 부분이 안 된다는 거는 좀 많이 실망스럽고, 전체적으로 블루투스도 끊기고 좀 기능들은 많이 집어넣고 뭔가 기능은 많이 하려고는 했는데 완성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응. 어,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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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차라리 기능이 좀 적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동작이 잘 됐으면 그게 차라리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응. 맞아. 제대로 된 기능이었다면.
근데 많이 집어넣었는데 사실 안 되는 게 좀 너무 많아서 사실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았고, 좀 그런 기능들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이제 결국에는 별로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맞아. 음, 음, 음. 어, 맞아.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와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티븐 잡 TV였습니다.